옛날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브람이었지요. 아브람아, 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고 너를 복 주는 사람은 복을 받게 하리라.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아내 사래와 조카 롯, 그리고 모든 재산을 이끌고 길을 떠났어요. 아브람의 나이는 무려 75세였지요. 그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아브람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지만 그 땅에 큰 가뭄이 들었어요. 먹을 것이 없자 아브람은 가족과 함께 이집트로 내려갔어요. 이때 아브람은 사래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너무 아름답소. 사람들이 당신을 내 아내라 하면 나를 죽일지도 몰라요. 그러니 당신은 내 누이라고 말해주시오. 정말로 사래는 아름다웠어요. 이집트의 왕 파라오까지 그녀를 궁으로 데려갔지요. 파라오는 사래 때문에 아브람을 잘 대접하며 많은 선물을 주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파라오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어요. 파라오는 두려워하며 아브람을 불렀어요. 왜 진실을 말하지 않았느냐? 사래가 네 아내인 줄 몰랐다. 어서 데리고 나가라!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아브람과 사래 그리고 그의 모든 재산을 돌려보냈어요. 이렇게 해서 아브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다시 한번 경험했답니다.